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지난 4월 10일 안성의 경기도 공공병원이 개원했습니다. 경기도에서 6번째 공공의료원 개원과 동시에 경기 남부 최초의 공공병원인데요. 개원 현장을 유효림 기자가 소개합니다.
지난 10일 안성병원 개원식이 있었습니다. 이미 30년이나 됐던 건물을 새로 지으면서 개원을 한 것인데요. 안성병원은 경기도의 6번째 공공의료원인 동시에 남부지방 유일의 공공병원입니다. 지역거점 공공병원은 의료 취약지역에 공공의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설립한 병원을 말하는데요. 현재 대한민국에 지방의료원 34개, 적십자병원 5개로 총 39개의 지역거점 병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런 공공병원은 수익보다는 지역의 주민들에게 의료 서비스 질을 높이고 공익성을 강화하기 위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안성의료원은 이미 30년 전에 건립돼 운영되어 왔지만 낙후된 시설과 부족한 설비 등으로 2015년 개원을 준비했습니다. 준비기간 2년 반 만에 새로운 병원으로 개원을 하면서 그 규모가 커졌는데요. 병상 수는 2배 규모인 157병상이 늘어났고 장례식장, 응급의료센터, 건강검진센터, 재활치료부를 갖춰 다양한 환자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부터는 재활의학과, 가정의학과, 한방과 등을 신설해 재활센터 운영의 비중을 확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공관절센터를 설치해 특화 운영하고 인공관절 분야 전문의를 보강해 수술 대기도 대폭 단축시킨다고 합니다. 이재율 경기행정 일부지사는 30년 전에 낙후된 건물과 설비는 최첨단으로 하고 부족했던 인력까지 충원해서 경기 남부 지방 도민들에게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다짐했습니다.
질이 수십 배 늘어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성병원은 앞으로 인공관절 전문센터, 재활치료 전문병원, 복강경 전문센터 등 지역 수요를 반영해서 특화된 진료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민간 기피 의료 서비스를 확충하고 호스피스 완화병동을 운영하는 것은 물론 지역 응급 의료 기능을 늘려서 의료 분야의 공익적 역할 수행에 최선을 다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질 높은 의료 서비스 제공은 물론 공공의료 기능 확충을 위해 안성병원이 경기도 남부의 지역 거점 공공병원으로 확실히 자리 잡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박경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